자, 그 호텔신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야아님께서 85,200원의 비중이 15%입니다. 예, 85,200원이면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예, 지금 예, 좀 빠져있네요. 한 10,000원 정도, 한 10% 정도 손실인데 그러니까 호텔신라는 구정 지나서 한 5% 더 매수를 해버리죠, 그냥 이번 기회에. 지난 시간에 야자타임에 제가 우리 그 시청자님들께 무슨 말 드렸습니까? 환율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최근에 그 현대차가 1월 초 지나자마자 현대기아차가 V자 급등이 나오면서 작년 연말 고점을 돌파했고, 기아차 같은 경우는 작년 9월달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뭐 현대차에서 뭐 팰리세이드 신차 출시해서요? 네? 제네시스 뭐 Z9 출시해서요? 그거 아닙니다. 네, 환율 때문에 그렇죠, 환율. 환율 때문에. 오늘도 제가 이따 야자타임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일반인들은 이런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현대차가 무슨 신차 좀 출시해가지고 어느 정도 영향을 줍니다만은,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전고점 돌파한 게 아니고요. 바로 위안화라고 하죠, 위안화. 위안화. 그러니까 지금 파라다이스도 간단합니다. 이게 차트 잠깐 보시면요. 예, 파라다이스가 아니고 호텔신라부터 해가지고 이제 뭐 중국 그 소비 관련 종목군들, 특히나 이제 올해 중국 3월 달에 이제 전인대 끝나졌습니까? 전인대 끝나면 중국 같은 경우 지금 이미 작년 12월 달 양회에서 선언을 했죠. 뭐 시진핑 같은 경우는 이제 11월 달 개혁개방 40주년 기념식에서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질적 성장, 스마트 성장이라는 얘기예요. 중국 지방정부도 마찬가지고 내수 활성화죠. 의료개혁, 소비 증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장품이라든지 뭐 호텔신라라든지 그 중국 관련 소비재 섹터가 이제 3월 정도 한 2월 중순 지나면은 이제 움직일 겁니다. 그리고 위안화 지금 보시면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자, 위안화가 지금 고점이 나왔지 않습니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그러면 120에서 이탈했잖아요. 그러니까 위안화가 꺾이니까 종합지수가 왜 올라갑니까, 여러분들? 많이 빠져서 올라가는 건가요? 이런 걸 모르세요, 이런 거를. 그래야 뭐 단기든 중기든 대응할 텐데 종합지수가 지금 많이 빠져서 올라간다? 그게 아니죠. 환율하고 연관된 거예요, 환율. 위안화가 고점 찍고 딱 밀리니까 종합지수 지금 저점 찍고 바로 V자 반등 나오죠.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그 호텔신라 주가를 보세요. 호텔신라 2017년도 1월 달이 최저점이죠. 42,000원. 그죠? 오른쪽은 위안화입니다. 중국 위안화. 위안화는 언제가 최고점이었습니까? 2017년도 1월 달이 최고점이죠. 근데 호텔신라는 그때가 최저점이고. 그죠? 호텔신라가 언제 고점이었죠? 작년 1월 달 13만 원 고점이었죠? 위안화가 언제 저점이었어요? 작년 1월 달 달러당 6.242위안.
또 이번에도 반대 아니에요. 위안화 이제 꺾였지 않습니까? 아, 그럼 호텔신라는 위안화, 김 소장이 호텔신라하고 다른 종목군들, 구중국 소비주들은 좌우지간 위안화하고 반대로 사면 무조건 먹는데. 예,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호텔신라도 지금 요거 매수지 절대 매도가 아니고 아주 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거 손절하시면 안 돼요. 예, 비중 크지 않으신 분들은 다음 달 돼서 일부도 추가 매수 가능하다. 그런 관점에서 일단 홀딩하시고, 근데 위안화가 막 다이렉트로 꺾이지는 않겠죠. 예. 언제 꺾인다? 언제 꺾인다? 4월 달에 이제 다이렉트 꺾이겠죠. 왜 그래요? 4월 달에 미국에서 환율 조작국가 지정이 있죠. 매년 4월 달, 10월 달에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월봉 봐서는 다음 달 중순 정도 이제 위상향 위쪽으로 이제 추세 그려나갈 수 있으니까요. 호텔신라. 여유 있으시면 한오프로 또 매수하셔가지고 홀딩하시고 일단 1차 목표가는 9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홀딩입니다.